김용빈, 미스터트롯 삼 무대에서 폭풍 오열. 대체 무슨 일이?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밤 열 시 티비조선에서 방송된 미스터트롯 삼는 그야말로 한편의 드라마였다. 운명의 일 대일 데스매치가 펼쳐지는 현장은 마치 숨막히는 전쟁터를 방불케 했다. 매 시즌마다 폭발적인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데스매치는 올해 역시 시청자들의 가슴을 뛰게 했고 미스터트롯 삼 신드롬이라는 뜨거운 열기를 더욱 가열시켰다. 그러나 이번 방송에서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선 모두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든 예기치 못한 장면이 등장했다. 무대 위에서 이십일 년 경력을 자랑하는 베테랑 가수 김용빈이 돌연 오열하며 무너진 것이다. 그의 눈물은 단순히 감정의 분출이 아니었다. 그의 떨리는 어깨와 멈추지 않는 흐느낌은 무언가 깊은 내면의 고통과 마주한 듯한 모습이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를 지켜보았고 참가자들 역시 얼어붙은 표정으로 김용빈의 행동을 주시했다. 그는 왜 이런 순간에, 그것도 방송 중인 무대 위에서 자신을 억누르지 못했을까? 무대 뒤에 숨겨진 사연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그의 눈물은 경쟁을 넘어 이날의 데스매치를 더욱 특별한 순간으로 만들었다. 김용빈의 돌발적인 오열은 현장 분위기를 순식간에 바꿔놓았다. 손에 땀을 쥐게 했던 데스매치의 열기가 사라지고 그의 진심 어린 눈물이 무대 위를 지배했다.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고 그의 입에서 나올 다음 말은 무대의 운명을 좌우할 만큼 중요한 순간으로 다가왔다. 그의 눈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그날 밤 미스터트롯 삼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졌는지는 오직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다. 이번 데스매치의 주인공은 그야말로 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그을 두 남자, 손빈아와 최재명이었다. 손빈아는 트로트 미생이라는 별명으로 시작했지만 세 번째 도전 만에 완성형 트로트 가수로 거듭난 도전자다. 그가 쌓아온 시간은 고통의 나날이었고 무대 위에서 살아남기 위해 흘린 땀과 눈물이 그를 오늘의 위치로 이끌었다. 반면 최재명은 첫 등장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단숨에 이번 시즌 최고의 다크호스로 떠오른 참가자다. 그의 독특한 창법과 강렬한 퍼포먼스는 보는 이들의 눈과 귀를 단번에 사로잡았다. 이 둘의 대결은 단순히 라운드 통과를 위한 승부가 아니라 마치 이번 시즌의 정점을 미리 볼 수 있는 한편의 예고편과도 같았다. 더욱이 그들의 곡 선택은 이들의 치열한 싸움을 예고하는 강렬한 신호였다. 손빈아는 나훈아의 삼호를, 최재명은 박상철의 무조건을 선택하며 마치 칼날 같은 선곡으로 정면 승부를 선언했다. 두 곡 모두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에너지를 요구하는 곡인 만큼 이들의 대결은 단순히 가창력의 싸움이 아닌 마음과 마음이 부딪히는 격돌이었다. 관객석은 숨죽인 채 두 사람의 무대를 지켜보았다. 생방송의 특성상 작은 실수 하나도 치명적일 수 있었지만 두 사람의 무대는 완벽했다. 특히 그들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이었다. 손빈아는 한 사람의 마음속 깊은 슬픔을 꺼내놓는 듯한 절절한 목소리로, 그리고 최재명은 모든 것을 던져 무대에서 폭발하는 에너지로 관객의 심장을 뛰게 했다. 이들의 대결은 노래 이상의 것이었다. 그것은 마치 두 개의 운명이 서로를 향해 돌진하는 한 편의 서사시와 같았다. 그리고 그 서사의 결말은 오직 무대를 지켜본 사람들만이 알 수 있었다. 그러나 그날 밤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진정한 주인공은 손빈아도 최재명도 아니었다. 두 사람의 대결이 끝나고 심사위원들이 평가를 이어가던 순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다. 이십일 년 경력의 베테랑 가수 김용빈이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더니 무대 중심으로 걸어가 고개를 깊이 숙였다. 그리고 그 순간 그의 눈에서 쏟아진 눈물은 마치 멈출 줄 모르는 폭풍우 같았다. 그 무대 위를 집어삼킬 듯 쏟아지는 그의 감정은 현장을 압도했고 관객과 참가자들 모두 숨을 죽인 채 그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김용빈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세월 쌓여온 그의 마음 깊은 곳의 상처와 후회, 그리고 이제야 찾아온 해방의 순간을 상징했다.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한 그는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이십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무대 위에 섰지만 이렇게 마음을 송두리째 흔드는 감정을 느껴본 건 처음입니다. 제가 얼마나 이 무대를 위해 몸부림쳐왔는지 오늘 두 사람의 무대를 보며 다시 떠올렸습니다. 그의 말은 무대를 넘어 모두의 가슴에 직접적인 울림을 주었다. 그는 이어서 자신의 무명 시절을 떠올리며 끝없는 좌절 속에서 자신을 탓했던 시간들에 대해 고백했다. 이 무대는 단순히 이기고 지는 경쟁의 장이 아닙니다. 여기는 살아남기 위해 싸우는 전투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전투에서 수없이 도망치고 싶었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뒤돌아섰습니다. 오늘 두 사람의 무대는 제가 외면했던 제 자신을 마주하게 했습니다. 그의 고백은 한마디 한마디가 칼날처럼 날카롭고 묵직했으며 청중들의 마음 깊은 곳을 흔들었다. 그의 눈물이 머금은 의미는 단순히 개인적인 후회와 아픔의 발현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수라는 이름의 무게와 치열함을 새삼 깨닫게 하는 순간이었다. 관객들은 물론 함께 무대 위에 있었던 동료 참가자들조차 그의 진심에 깊이 공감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의 말은 그날의 데스매치를 넘어 이 시대의 모든 도전자들에게 보내는 응원과 다름없었다. 그날 밤 김용빈의 눈물은 단순히 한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이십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무대를 지키기 위해 싸워온 한 사람의 치열한 삶의 기록이었다.
그의 진심은 미스터트롯 삼 무대 위에 단순한 경쟁 이상의 의미를 남겼고 모든 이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순간을 선물했다. 김용빈의 고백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무대 위 모든 참가자들에게, 그리고 이 방송을 지켜보는 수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는 하나의 메시지였다. 누구보다도 여유롭고 강인해 보였던 그가 스스로를 도망치던 비겁한 가수 라 칭했을 때 현장은 순간 얼어붙었다. 그의 입에서 나온 고백은 가수라는 이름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온 세월의 진실을 그대로 담고 있었다. 이 한마디는 그를 지켜보는 모두의 마음을 흔들기에 충분했다. 그가 쏟아낸 말은 단순한 후회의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의 치열했던 과거를 인정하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용기를 스스로에게 주는 선언과도 같았다. 참가자들은 그의 진심에 압도당했고 심사위원들조차 말을 잇지 못한 채 그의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의 진정성은 현장을 넘어 관객들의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고 무대 뒤에서 그를 지켜보던 동료 참가자들 또한 눈물을 훔치며 그의 등을 따뜻하게 두드렸다. 손빈아와 최재명 역시 그를 진심으로 위로하며 이날의 대결이 단순한 경쟁을 넘어선 특별한 순간임을 다시금 보여주었다. 방송이 끝난 뒤 김용빈의 고백은 온라인과 에스엔에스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이십일 년 경력의 가수도 이렇게 무대 앞에서 두려움과 간절함을 느끼는구나. 오늘 방송을 보며 트로트라는 장르에 담긴 깊은 감정을 새삼 깨달았다. 김용빈의 눈물은 단순한 장면이 아니라 진정성 그 자체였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시청자들은 그의 말에 공감하며 그가 지나온 길과 무대 위에서의 투혼을 진심으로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날 그의 고백은 단순히 감정을 표현하는 데서 그치지 않았다. 그것은 이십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무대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쳤던 한 가수의 생존 기록이자 음악을 향한 간절함의 증명이었다. 그의 눈물과 고백은 참가자들에게는 도전의 의미를 새롭게 되새기는 계기가 되었고 시청자들에게는 트로트의 진정성과 예술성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특별한 순간으로 남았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매력을 폭발적으로 증명한 무대였다. 손빈아와 최재명의 팽팽한 대결은 경쟁의 긴장감을 넘어 예술적인 감동을 선사했고 김용빈의 진심 어린 눈물은 음악을 향한 열정이 얼마나 깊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그들의 순간들은 단순한 방송 한 장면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새롭게 써내려가는 계기로 남았다. 무대를 가득 채운 참가자들의 열정과 그들이 만들어낸 드라마는 트로트라는 음악이 단순한 장르를 넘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음을 다시금 증명했다. 이번 방송은 가창력과 무대 퍼포먼스의 단순한 경합을 넘어 각 참가자들의 삶과 이야기가 녹아든 진정성의 무대였다. 손빈아와 최재명의 대결은 물론 김용빈의 눈물까지 모든 장면이 시청자들에게 생생한 감동과 전율을 안겨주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이제 관객들은 이 무대 위에서 어떤 새로운 스토리가 펼쳐질지, 또 누가 트로트의 새 역사를 이어갈 주인공이 될지 기대하고 있다. 김용빈은 자신의 아픔과 눈물을 딛고 더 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손빈아와 최재명은 앞으로 어떤 전율을 안겨줄 무대를 선보일까? 모든 질문의 답은 목요일 밤 열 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에서 밝혀질 것이다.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음악 애호가들이 기다릴 만한 또 다른 전설이 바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